학교에서 내가 지나갈 때마다 학생들이 웃는다고? 사회적 조작의 충격적 진실. 시뮬레이션 게임 설명서. 게임 목표. 이 게임은 여러분이 경험할 수 있는 기괴한 세계에 대해 탐구하며 사회적 조작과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을 인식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가해자들의 희극적인 행동을 목격하고 그들의 찌질함을 고발하는 시뮬레이션에 참여해보세요. 게임 플레이. 일. 캐릭터 선택 피해자 or 가해자. 피해자를 선택하면 여러분은 무관심하고 자유로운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해자를 선택하면 여러 가지 방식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끈질긴 캐릭터가 됩니다. 이. 사회적 조작 기술 사용하기. 속삭임. 안전한 거리에서 조용히 다가가 피해자의 귀에 속삭여보세요. 너 오늘도 웃겨. 괴롭히면서도 비열하게 나름의 유머를 찾는 그 찌질함을 체험하세요. 일상대화에 끼워넣기. 주변 친구들과의 대화 중 자연스럽게 피해자를 언급해보세요. 아, 그 못생긴 친구. 문제는 그가 여기에 있다는 거지. 마치 자연스러운 대화인 양 신경을 곤두세우고 반응을 기대합니다. 멀리서 외치기. 피해자가 지나갈 때 멀리서 좋은 하루 보내 라고 외쳐보세요. 그들의 일상에 영향을 미치는 자아도취적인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소음 속에서 말하기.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 행세를 하며 피해자를 향해 그 사람 진짜 말도 안 돼 라고 적당히 장난삼아 말해보세요. 그 짓궂은 상상력이 무한하게 발휘됩니다. 삼. 비겁한 도주. 오토바이 배달부로 변신하여 지나가면서 넌 내 인생의 주인공이야 라고 외치고 도망치기. 빠르게 숨는 그 통쾌함은 상상 이상의 희극적 순간을 제공합니다. 게임의 함의. 이 심각한 조직 스토킹의 모든 행동은 사실 매우 비열하고 기괴한 것이며 스스로를 감추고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행동하는 가해자들의 광기는 결국 그들이 피해자에게 최면을 걸려는 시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